상위권으로 상승하라 상상국어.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상상쌤이에요. 5학년 친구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4단원 겪은 일을 써요 살펴보고 있죠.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겪은 일이 드러나는 글을 쓰는데 활용하는 방법이 좀 달라요. 매체를 활용해 겪은 일이 드러나는 글쓰기입니다. 그래, 우리가 흔히 글쓰기라고 하면 이제 종이에다가 연필 또는 각종 펜으로 글을 쓰는 것을 생각을 할 텐데 그렇게 하지 말고 매체를 활용해서 써봅시다. 그러면 종이에다가 쓰는 것과는 다른 방법일 테니까 특징 또한 다를 거고요. 비교를 해서 살펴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의 핵심어는 그렇습니다. 바로 매체입니다. 자, 매체를 국어사전에서 찾으면 사람들의 생각이나 정서, 정보와 지식 등을 전달하고 공유하는 매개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정서를 우리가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 글이나 말을 생각을 하는데 이 글이나 말을 흔히 생각할 때는 이제 뭐 종이에 써서 아니면 그냥 말소리로 표현을 하는 것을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매체를 통해서 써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개념 살펴봐야겠네요. 매체를 활용해 겪은 일이 드러나는 글쓰기. 글쓰기에 활용할 매체를 정해봅니다. 매체를 활용해 글을 쓰거나 의견을 나눌 때 주의할 점을 알아봅니다. 매체를 활용해 글을 써봅니다. 매체를 활용해 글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아 봅니다. 친구들과 나눈 의견을 바탕으로 하여 자신의 글을 고쳐봅니다. 자, 지금 살펴본 이 개념들이 역시 차례예요. 글을 쓰는 순서인데 일단 제일 먼저 매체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어떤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쓸 건가 정해봐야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너무 중요한 게 매체마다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주의할 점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 큰일 납니다. <laughs> 큰일 나요. 그래서 주의할 점 살펴보고, 자, 주의할 점 알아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쓴 다음에 친구들과 의견을 주고받아 보는 겁니다. 근데 이때 의견을 주고받을 때도 매체를 활용해 보는 것이고요. 그러면 친구들의 의견을 이렇게 들어보면 아, 들은 내용 중에서 이런 부분들은 좀 받아들일 만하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글을 고쳐 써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매체 정하기, 주의할 점 알기, 매체를 활용해 글쓰기, 의견 주고받기, 글 고쳐 쓰기 이와 같은 차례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선생님, 직접 종이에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것과 이렇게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내용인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방법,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그래요. 그래서 매체를 활용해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방법의 좋은 점을 알아볼게요. 그러니까 종이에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것과 비교했을 때 매체를 활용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 의견을 주고받기가 훨씬 쉬워요. 우리가 직접 글을 써서, 그러니까 종이에 글을 써서 친구들과 의견을 주고받으려면 친구에게 그 종이 직접 줘야죠. 친구 읽어야죠. 그럼 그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 어땠는지 또 다시 뭐 종이에 글을 쓴다든가 아니면 직접 만나서 말을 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좀 번거로워요. 한꺼번에 여러 친구들을 만나려면 시간하고 장소 약속해서 또 만나야 되는데 각자 바빠. 그러면 만나기도 힘들단 말이죠. 그런데 매체를 활용하면 각자 자기가 편한 시간에 매체에 접속을 해서 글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의견을 주고받기가 편하다는 거죠. 이렇게 한 사람이 쓴 글을 여러 사람이 동시에 읽고 의견을 쓸 수도 있고요. 글을 고치기에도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쓸 때부터 매체를 활용해서 쓰면 편집, 고쳐 쓰기가 쉽다는 거죠. 그리고 칭찬하는 말이라든가 아니면 고칠 부분을 전할 때도 좀 더 편하게 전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매체를 활용해서 겪은 일이 드러나게 글을 써볼 건데, 선생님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쓴다고 하는 게 좀 감이 안 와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매체를 활용한 경우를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배경 지식을 활성화해 본 건데요. 자, 종이책으로 나온 이야기책 있죠. 그리고 매체로 출판된 이야기책이 있어요. 이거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그러니까 종이책을 읽을 때 선생님은 사실 매체로 된 이야기책보다는 종이로 된 책을 더 선호해요. 그게 더 많이 그렇게 해봤기 때문에 익숙해서 그런 것 같은데 종이책은 혼자서 읽기 편합니다. 그리고 눈이 좀 피로하지 않아요. 바로바로 책이 옆에 있으면 꺼내서 그냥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데 매체로 출판된 책은요. 글만 있지 않죠. 보니까 영상이나 소리 같은 것도 함께 전달을 하니까 훨씬 또 관심이 가고 흥미가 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종이책 같은 경우에는 좀 들고 다니려면 불편해요. 무겁기도 하고. 근데 매체로 된 책은 무게가 뭐 사실은 거의 없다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즘에 많이 사용하는 매체에는 뭐가 있을까? 뭐 인터넷 누리집도 있고요. 블로그도 있죠. 누리소통망에 올라와 있는 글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누리소통망에 올라와 있는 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죠. 이런 매체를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그러니까 글만 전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진도 올릴 수 있고 뭐 동영상도 올릴 수 있고 그림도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정보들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는 의견을 쉽게 주고받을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은 평소에 어떤 매체들을 사용을 하는지 한번 경험을 떠올려 볼까요? 그러니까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썼다든가 아니면 의견을 나눠 봤다든가 하는 경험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 많이 있을 거예요. 뭐 학급 누리집에 글을 올려봤다든가 또는 친구와 대화방에서 대화를 나눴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직접 만나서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체를 활용했을 때 어떤 좋은 점이 있었나요?
그러니까 글로써도 생각을 나누기가 편리하죠. 직접 만나지 않아도 되니까. 또는 다른 사람이 올린 글을 읽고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죠. 사실은 정보를 얻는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점인 것 같기는 해요. 저 요즘은 꼭 뭐 종이책이라든가 신문기사도 종이로 된 거 아니라 하더라도 이렇게 매체를 통해서도 얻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반대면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매체를 활용했을 때 좋지 않았던 점이 있는지 한번 떠올려 볼까요? 말로 표현했을 때와 달리 뭐 오해할 수 있는 경우가 있었다라든가, 아무나 글을 읽고 댓글을 달 수 있는 경우, 그쵸, 악성 댓글을 다는 경우도 있었다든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말로 표현을 하게 되면 오해할 상황이 아닌데 글은 그 사람의 얼굴 표정이라든가 감정이 드러나 있지 않기 때문에 나는 기분 나쁘게 대답하지 않았는데 보는 친구는 뭐야? 기분 나쁘다는 거야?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생각하지 못했던 사소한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또는 아무나 댓글을 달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의 글에 가서 악성 댓글을 남긴다거나, 아니면 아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악성 댓글을 남긴다든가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냥 재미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남긴 악성 댓글이었다라고 한다기에는 이거를 읽는 사람들은요, 굉장히 마음에 상처를 입게 돼요. 이 상처가 해결이 안 나거든요. 아물질 않습니다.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래. 이렇게 우리가 매체를 활용한 경우들이 다양하게 있어. 경험들도 많아. 자, 그러면 이렇게 매체를 활용해서 이제 우리가 글을 써볼 건데요. 단계별로 알아볼게요. 왜냐면 우리 교과서가 이렇게 단계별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맨 처음에 1단계 뭐죠? 그래요. 어떤 매체를 활용할 건가? 활용할 매체부터 정해봐야겠죠. 자, 매체를 활용해서 우리가 글을 쓴다고 했을 때 이제 학급에서 활용할 매체를 정해 볼 거예요. 우리 학급에서. 그러면 우리 학급에서 사용할 매체를 정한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지금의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매체를 정할 때 이 매체를 왜 사용해야 되는데, 그쵸? 어떤 목적으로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매체를 고를 거다라는 것이 결정이 될 거예요. 무엇에 활용하려고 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쓴 글을 올리고 의견을 친구들과 주고받기 위해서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매체들이 있을까? 다양한 매체들이 있죠. 누리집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누리소통방도 있고 뭐 전자우편도 있고 이렇게 매체에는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여러 가지 중에서 우리가 골라야 하는데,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학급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매체에 적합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봐야죠. 그래서 조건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학급에서 사용할 매체니까 반 학생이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죠. 사용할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긴 글이라도 쉽게 올리고 또 다 같이 읽어볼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학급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요. 자, 이와 같은 조건을 생각해 봤을 때 어떤 매체가 좋을까?
단체 대화방 괜찮겠다. 그쵸? 학급에서 여러 친구들이 같이 볼 수 있고 또 긴 글도 올릴 수 있고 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에요. 자, 이 매체를 사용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은 없을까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단체 대화방을 사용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 뭘까요? 스마트폰이 있어야만 단체 대화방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스마트폰이 없는 친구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못 쓰겠는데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네요. 자, 그렇다면 또 다른 매체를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단체 대화방 말고는 그럼 뭐가 있을까? 학급 누리집을 사용하면 어떨까? 그쵸? 학급 누리집도 반학생 모두 사용할 수 있고 긴 글 쉽게 올리고 다 같이 볼 수 있고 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있고 게다가 그 스마트폰이 없다 하더라도 학교에 컴퓨터가 있으면 거기 그 컴퓨터를 다 같이 이용하면 되니까 모든 친구들이 활용할 수 있겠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학급에서 정한 매체, 학급 누리집 이렇게 정하면 된다는 겁니다. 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죠? 긴 글도 올릴 때 편리하죠. 자, 그렇다면 이제 매체는 골랐네요. 학급 누리집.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학급 누리집을 사용할 때, 그렇죠. 2단계 주의할 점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매체를 활용할 때 주의할 점 알아보자라고 했는데요. 자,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쓰거나 의견을 나눌 때 우리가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 예의를 갖춰서 글을 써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학급 친구들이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지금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쓸 때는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상처를 받을 수도 있다고 했기 때문에 예의를 갖춰야겠다. 또 누가 쓴 글인지 이름을 밝혀야겠다. 그렇죠? 왜냐하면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쓸 때 별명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나만 아는 별명이에요. 우리 반 친구들이 아무도 몰라. 그러면 누가 쓴 글인지 별명만 보고는 알 수가 없을 테니까 이름을 밝히자. 그리고 친구의 의견에서 잘한 점을 칭찬하고 고칠 부분을 말해주자. 우리가 지금 매체를 활용해서 어떤 글을 쓸 거냐면 각자 친구들이 자기가 쓴 글을 올리고 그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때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데만 너무 집중을 하게 되면 또 기분이 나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잘한 점을 칭찬하는 것과 함께 고칠 부분을 말해주는 것이 좋겠다. 자, 이렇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3단계로 갈 수 있겠죠? 3단계는 그래요. 이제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글 쓰는 방법을 살펴봐야 할 건데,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우리 겪은 일이 드러나게 글쓰기 했었잖아요. 그러면 그때 썼던 글을 고치면서 매체에도 옮겨 쓸 거냐? 아니면 그냥 그때는 거기서 끝났고 그 차시에서 끝났고 새롭게 글을 쓸 거냐 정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글을 쓸 때 생각해야 할 점 떠올려 보고 자신이 쓴 글을 살펴본 다음에 어떤 점을 생각했는지 표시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읽을 사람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썼는지, 또 글을 평가하는 기준을 잘 살펴보면서 그 기준에 부합하도록 글을 써봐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글 쓰는 방법이나 주의할 점 생각하면서 이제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써요. 그러면 이제 글을 써서 올리죠. 그러면 나머지 친구들은 뭐 하죠? 이렇게 올린 글에 대해서 의견을 주고받아요. 물론 한 사람만 의견을 써서 글을 써서 올리는 건 아니에요. 모든 친구들이 각자 한 편씩 글을 써서 올리면 역시도 모든 친구들이 각각의 글에 대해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4단계 의견 주고받기인데요. 이제 친구가 쓴 글에 의견을 쓰는 거죠. 이때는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는 게 아니에요. 잘한 점은 칭찬하고 혹시 고치면 더 좋을 부분이 있겠다. 이런 부분을 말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쓴 글과 비교해서 새롭게 생각한 것이 있다면 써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글의 주인공은 뭐 하면 돼요? 친구가 남긴 글을 읽어봐야겠죠. 친구의 의견을 읽어보는 거예요. 친구의 의견에 대해서 또 여러분의 생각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의 의견에서 반영할 부분을 떠올려 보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정말 반영해서 내 글을 고친다면 더 좋은 글이 나오겠다. 이런 부분은 반영할 수 있겠죠. 또는 반영하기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친구가 의견을 냈는데 이건 받아들이기 힘들어. 그렇다면 왜 받아들이기 힘든지 그 까닭을 생각해보고 친구의 글을 읽고 자신의 글에서 좀 더 달라졌으면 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이제 마지막 5단계 뭐 하면 돼요? 그렇죠. 고쳐쓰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글을 고쳐 쓰는 방법, 또 처음 썼던 글과 비교하기, 확인하기 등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우선 글을 고쳐 쓰는 방법으로는 이제 처음 썼던 글을 복사해서 붙여요. 그런 다음에 고쳐 쓸 부분을 찾아서 고치고 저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새롭게 이건 고쳐 쓴 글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밝힙니다. 이게 밝히지 않으면은요, 헷갈려요. 원본이 있고 내가 고쳐 썼는데 이것을 파일명으로 구분을 해주지 않으면은요, 정말 힘든 일이 생겨요. 어떤 일이냐면 열심히 고쳐 썼단 말이야. 친구들의 의견까지 반영해서 다 고쳐 썼는데 이걸 덮어쓰기를 잘못하거나 아니면 파일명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그냥 원본 그대로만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또 다시 고쳐 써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꼭 새롭게 고쳐 쓴 그림을 밝혀주세요. 그리고 처음 썼던 글과 비교를 해보는 거죠. 어떤 점이 달라졌는가. 그리고 좋아진 점을 생각해 봐야죠. 그렇죠? 좋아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고쳐쓰기를 하는 까닭은 더 좋은 글로 고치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점이 좋아졌는지, 만약에 좋아진 점이 없는 것 같다. 그럴 때는 글을 평가하는 기준 다시 한번 살펴보고 어떤 점을 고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다시 확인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표현면에 있어서 문장 성분의 호응은 잘 이루어졌는지, 또 글을 쓸 때 생각해야 할 점 내가 잘 해결했는지를 살펴보면서 글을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방법 살펴봤는데요. 자, 직접 종이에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매체를 활용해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방법도 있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말씀 여러분에게 이야기해주는 이 내용은 둘 중에 어떤 방법이 좋은 점일까? 맞습니다. 오늘의 퀴즈입니다. 지금부터 볼까요? 자, 한 사람이 쓴 글을 여러 사람이 동시에 읽고 의견을 쓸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직접 종이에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방법과 매체를 활용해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의 좋은 점일까요? 그렇죠. 매체를 활용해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방법의 좋은 점이겠죠. 한 사람이 쓴 글을 여러 사람이 동시에 읽고 의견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매체를 활용해 글을 쓰고 의견을 주고 받아보니 어때요? 친구들의 글을 많이 읽을 수 있었다는 것, 또 친구들이 써준 의견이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것, 이와 같은 생각이나 느낌을 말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쓰고 의견을 나누는 방법에 좋은 점들이 있었다는 것, 그렇다면 그 좋은 점들을 직접 느껴보기 위해서라도 꼭 이 활동을 해봐야겠죠? 아마 학교에서 이 활동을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때 선생님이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잘 생각해 보면서 글을 고쳐서 보고 또 친구가 쓴 글의 의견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올게요.